사장님께서 서비스를 저요?
쿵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옥련동에 나와 있고요. 꼬막 비빔밥 맛있게 하는 곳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배고프거든요. 빨리 따라오시죠. 아버지! 야, 가자! 안녕하세요. 아, 꼬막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오늘 저희가 주문한 메뉴는 무침 꼬막 비빔밥 하나랑 간장 꼬막 비빔밥 둘, 그리고 꼬막 탕수육 하나 시켰습니다. 지금이 꼬막이 진짜 맛있을 시기라고 해요. 그래서 또 꼬막 비빔밥 먹으러 왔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불꼬막 비빔밥도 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저는 맵찔이니까 간장 버전으로. 꼬막 짬뽕 순두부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빠?
요건 반찬이니까 그냥 비벼서 드시면 돼요.
아, 주문한 음식 나왔고요. 꼬막 무침은 일 인분에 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김가루랑 밥을 따로 주기 때문에 비벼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 반찬으로는 꼬막 무침이랑 꼬막 샐러드, 양파절임, 콘샐러드 무침, 그리고 메추리알, 김, 햄 볶음, 이건 모르겠네요. 무말랭인가? 단무지 무침 같은 건가 보다. 이렇게 나오고요. 아빠 밥 비벼드릴게요. 밥 비벼드릴게요. 거기 놔둬요. 밥 투하고. 아버지 빨간 걸로 넣어드릴게. 네, 아빠 비벼서 드려? 아버지 이거 드셔.
다 비빈 거야?
예, 그냥 더 비벼. 아빠 이거 부족하면 이거 더 드셔.
뭔데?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저는 매운 거 싫어서 간장으로 시켰습니다. 밥 투하.
조금.
조금. 파랑 간장이랑 막. 아, 고소한 냄새.
어, 기본적으로 반찬이 되게 잘 나옵니다. 이거는 깻잎이랑 꼬막 샐러드 같은 느낌인데 드레싱이 이렇게 뿌려져 있네요. 음. 아, 이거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서 설명을 할 수가 없네요. 어, 근데 맛있어요. 국은 미역국입니다. 아버지 이거 더 안 넣어줘도 돼요? 꼬막 무침? 그만 넣어도 돼요? 음. 새콤하고 깻잎 향이 강하니까 꼬막 무침 맛있네요. 이건 뭐지? 이건 짠물 무침. 아, 제가 좋아하는 소세지 반찬. 음. 깻잎 향이 되게 좋아요. 음, 맛있다. 맛있네요. 음. 아빠 이거 꼬막 무침 드셔보세요. 이건 이제 반찬으로 나온 꼬막 무침입니다. 음. 어, 맛있어. 매운 걸 못 먹어서 간장 버전으로 시켰는데 어, 이게 더 맛있습니다. 새콤하니. 간장 버전도 되게 담백하니 고소하니 맛있어요. 음. 다 드셨어? 탕수육 드셔, 나오면. 아빠 이거 꼬막 왜 안 드셔? 이거 드셔야 돼. 양이 엄청 많구나. <laughs>
사장님께서 서비스랑 미역.
예. 어, 그런 것 같아. 어. 꼬막 탕수육 나왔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탕수육 소스 부먹처럼 소스 따로 주고요. 이 찍어 먹을 간장도 따로 주십니다. 탕수육 대박이에요. 양 엄청 많습니다. 부먹으로 먹고 싶은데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음.
맛있다. 그죠? 맛있죠? 겉은 바삭하고요. 꼬막, 꼬막을 잘 튀겼는데 튀김옷이 바삭바삭하고 소스 달달하니 맛있네요. 음, 맛있다. 아빠 이거 드셔봐. 이거 간장 소스야. 음. 아, 꼬막 탕수 맛있네요. 처음 먹어보는데. 음. 별미입니다. 별미. 아, 대체적으로 음식이 다 자극적이지 않고요. 다 맛있어요. 짬뽕. 아빠가 남긴 거 내가 섞었어. 아, 무침 꼬막도 되게 자극적이지 않고 새콤새콤합니다. 상큼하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무를 얇게 썰어서 드레싱을 뿌리고 부추랑 깻잎이랑 김가루를 넣은 거거든요. 엄청 고소하니 맛있어요. 꼬막이 샐러드 소스랑도 잘 어울리네요. 꼬막이 까는, 삶아서 까는 게 일이라서 맛있다. 아, 생각보다 너무 푸짐하게 잘 먹어서 꼬막 탕수육은 포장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옥련동에 위치한 꼬막식당에서 꼬막 비빔밥이랑 꼬막 탕수육 정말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고요. 꼬막 좋아하신다면 이쪽 지나다니시다가 한 번쯤 들리셔서 식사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쿵빠. 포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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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